율하.
우리 제이 자세도 봐야지.
오늘은 댄디의 세계 롤플레잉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 너무 선생님
아, 맨날 외국 수업이야.
네, 선생님한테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와.
그치? 맨날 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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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
통장 제거하고 쭉 지켜봤는데 치료는 전혀 없어요.
어, 혼자서 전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어, 혼자서 가자.
근데 오늘 마감은 안 오시나?
혼자서 고. 오케이. 어? 잠깐만, 실상?
아이고, 지금 계속 상담하세요.
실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실상, 실상.
이거 저 배 아프고 걱정하고
실상 바로 고! 실상.
하다면서 나는 성이 소씨가 있지?
좋아요.
네? 아니, 왜요? 그렇게 잘 사는 만큼 떠든다고.
뭘로 하지?
티내고 또 싫으시구나.
페벌, 페페페페.
에이, 그래도
페페페페. 페벌, 페벌. 페페페.
괜찮은 저 하라면서 요즘 성공 잘하는 분이시다.
난 페벌이 너무 좋아. 또잉. 또잉.
새벽부터 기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얼른 가시죠.
그게 뭐임? 아, 이걸 모르면 어떡해.
엄청 기다리셔. 얼른 가자. 그럼.
냐냐 미야오 미야오.
산부인과 언제 줍니다?
어, 맞아. 실험 한국이야.
오늘은 토요일이라 저는 쉬는데.
사모분이 선생님 찾으셔서 혹시나 하고 전화드려봤는데.
아, 원래 지지?
선생님,
아,
저 오늘 한 번만 패스요.
교장선생님한테 전화드릴게요. 쉬세요.
어, 저를 찾아요. 저를 찾는 사람이 있다고. 원장님은 뭐 다른 거 다 없으셨어요?
네. 아, 오늘은 예약된 외래 날이에요. 저 그냥 온 거 아닙니다.
알죠.
저번처럼 환자분들 잘 봐주세요, 선생님.
네, 열심히 보겠습니다.
세상 세상 이게 뭔데?
어, 아기는 심장도 잘 뛰고 움직임도 좋아요.
<laughs> 이게
양수량도 뭐 적당하고요. 그리고
Hello. Hello.
왜요?
뭔가 이상해요.
냐.
교수님 느껴주세요.
안 누가 마까 무르까 마까 무르까 마까 무르까 말까 까말까 까말까 무르까 말까.
애매하긴 한데 혈관 같은 게 보이기 때문에 봐주셔야 할 것 같네요. 전해주세요.
아, 제발 실상 좀 누가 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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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발견하기 쉽지 않은데.
Happy happy happy. 집에 죽고 싶냐 안 죽고 싶냐.
제이가 이거 uterine rupture네.
죽을 거면 안 오고 안 죽을 거면 오고. 어, 죄송합니다.
산모분, 지금 보이는 게 탯줄인데요.
제 사과의 마음으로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탯줄이 양막이랑 같이 자궁벽 바깥으로 미세하게 빠져나간 게 보여요.
보이죠? 보이냐고? 잘 보이지? 응.
이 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누가 좀 와라.
수술해서 아기 낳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수술방 어딘지 알까요?
네, 지금 수술 끝나가는 방에서.
뜬 뜨드든 뜬 뜬 뜬
네.
수술 준비하는 동안은 분만장에 계셔야 해서 곧 이동할 거예요.
뜬 뜬. 아이고 소리는 에스엠.
놀라지 마시고요. 아기 잘못되거나 그런 거 아니죠?
왈 왈 왈 왈 왈 왈 왈 왈
괜찮은 계시면. 아기한테 문제 없게 하려고 수술하는 거예요.
왈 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믿어보세요.
냐오 냐오
네, 자료가 빠졌을 리가 없는데. 아, 그 부분은 남경이가 한 건데요. 마지막에 체크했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수정해서 다시 보내겠... 남편 진짜.
아니 뭐나.
안녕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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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좀 와줘라.
왜
선생님, 제가 살면서 누구랑 싸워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요즘은 싸우다 하루가 다 가요.
누구랑 싸워?
십일 개월 결혼하는 거.
왈. 뭐야, 저기 누구야? 아?
뒷담화 안 하는 게 제 사회생활 철칙이에요.
이거 누구야? 쌤 줄 알았네.
왜 싸우는데?
제발 좀 누가 좀 와줘라.
이해가 안 돼요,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생각하는 거 다예요.
제발 좀 누가 나, 나, 나.
이해를 해보려고 대화를 하면 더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알겠어? 이해하려고 하지 마. 그냥 그런가 보다 해. 응? 이해하려고 하나하나 따져봤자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어. 사람 버릴 수는 있어도 고치진 못하거든.
거의 이제 육 분 되네요.
개선의 여지가 없는 일에 감정 소모하고 시간 낭비하는 거 결국에 나만 손해잖아.
벌써 육 분 됐어요.
뭐하러 해?
지금 두 시 오십삼 분. 네.
맞습니다.
저는 따져봐야 할 것 같아요.
새벽입니다.
고치든 못 고치든 그건 제 할 바가 아니라서.
응. 새벽이에요.
전 무조건 할 말은 합니다.
새벽이에요.
피해본 건 난데 뭘 제가 참는 것까지 그렇게는 못하죠.
새벽에서 이거 불편한 사람들도 많네요. 예. 음, 불편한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예.
아기는 괜찮습니다. 이 점 삼 킬로그램로 주수에 비해 좀 작긴 한데 심장박동, 호흡, 움직임 다 좋아요.
아, 누가 좀 와줘. 누가 와? 엄마 귀 걸, 엄마 귀 걸, 엄마, 엄마, 엄마 귀 걸, 엄마 귀 걸, 아리랑, 귀 걸.
저 초음파 진짜 많이 봤는데. 아, 제가 이전 초음파 쭉 봤는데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이건 매일 초음파를 보셨다고 해도 아마 밤이든 낮이나 아침이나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아니, 밖에서 뭐 신났거든. 여기는 신나. 그거 이거 안 가.
그게 아니라 제가 초음파를 진짜 많이 봤잖아요.
열여덟, 두 개, 구, 그거 아닙니다. 아래쪽, 아래쪽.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오세요.
마지막으로 보면서 인터넷에서는 아기가 잘못됐다 이런 걸 보면 나도 비슷한 증상이 생기는 것 같고 갑자기 안 아프던데도 아픈 것 같고 아닌 거 아닌데 하는
백 명만 오세요. 백 번. 백 명이 적당한 거. 어? 오십 명 아니냐고? 아, 한 명 아니냐고? 두 명 아니냐고? 여덟 명 아니냐고? 무슨 소리야. 백 명이 정말 나한테.
나쁜 생각만 들어서 죄송해요.
Happy, happy, happy.
선생님 우리 아이 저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Happy, happy, happy.
죄송해요. 그럴 수 있어요. 첫 임신이라 더 그러셨을 거예요.
이 사람 말고도
이렇게 된 거 다 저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실성.
제가 아기까지 불안하게 만들어서 그 속에서 삶을 살았나 봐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실성! <laughs>
말씀 드리기 싫었는데. 아니에요. 아기도 지금 건강하고요. 걱정 마세요.
앵가링가링가링가링가링.
우리 아기 일주일이나 빨리 태어났는데 진짜 괜찮아요? 네. 신생아 중환자실에도 안 가고 신생아실에 있어요.
내 마음을 줍시다.
일찍 태어나면 폐에 문제가 많으셨었는데 그냥 딴 얘기해주세요. 아기 폐성숙도 다 됐고 저희가 검사 다 했는데 지금 걱정할 건 없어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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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정말 작다고 그러셨는데. 걱정할 만큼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 그럼 이제 맘 좀 놓고 살아도 돼요?
Happy. 저는 사실 페블을 못 샀어요.
우리 아기 건강하고 태어났으니까
내일 살 거, 내일 살 수 있어요. 내일 살 수 있어요.
이제 아무 걱정 없이 살아도 돼요?
내일 살 수 있다니까요.
아니요. 안 되죠.
아, 저 뒤에 페블은 또 뭐야 진짜. 아, 저 그린티테도 뭐야.
나오면 끝인 줄 아셨구나. 이제 시작은
아이, 그리스도 뭐, 저요.
저희 엄마 올해 칠십 살 되셨는데 저 걱정된다고 아직도 아침마다 전화하세요.
어, 드디어 백오대 드디어 드디어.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침에 찬물 먹으면 배탈 난다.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여름에는 사고 난다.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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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이 전 너무 좋아요.
비 오는 날 나가 나가. 이게 진짜 유난이다 했는데 저도 제 딸한테 똑같이 하고 있어요.
실상이 너무 좋아요. 뚠, 두두둔, 뚠, 두두둔, 뚠, 두두둔, 뚠, 뚜.
딸이 중이인데 어제도 발목이 시큰하대요.
저도 이름 바꿀게요.
목소리를 들으니까 인성의 중심 문제인가 뼈가 이상한가 걱정돼서 잠도 설쳤는데 오늘 아침에 자전거 타고 학교 잘만 가더라고요. 정말 걱정거리 더 많아요. 그러니까 걱정이 없어질 거라는 희망을 버리세요. 그게 엄마들 정신건강에 훨씬 좋아요. 애들이 주는 행복값이다 라고 생각해야죠.
자, 바꿨습니다.
어쩌겠어요.
고, 고고고, 고고고, 콩이지.
그래도 다행인 건 걱정하는 일 대부분은 안 일어나더라고요.
실상. 제발 좀 누가 와줘. 아니, 벌써 십 분이네.
믿어져요.
안 돼. 세 시간이 다 돼.
그죠?
야, 중요한
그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언제까지 모아야 돼? 그냥 세 명만 잡고?
저 초음파 봐주신 분이요. 병원에서 초음파 제일 잘 보시는 선생님.
실상, 실상, 실,
아, 아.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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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
누구세요?
은재호 선생?
조금 더 됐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보네.
배터리가 없어가지고요.
아, 테니스 잘 치고 있어요? 아, 동호회 삼 주째 못 나왔잖아.
저도요. 요즘 너무 바빠서.
그치. 일 년 차가 동호회 할 정신이 어딨어. 먹고 자기 바쁘지. 내가 해봐서 알아. 무슨 일 많대?
왜, 왜 무슨 일이세요?
아, 씨에스를 협진한 아기가 있어서. 엄지호 선생.
산모분이 애기 걱정하셔서 사진 좀 찍어서 보여드릴까 하고 왔는데 너무 길어서 갈 수가 없어요.
아니, 왜 블랙을
얘가요, 초음파 때부터 저랑 인연도 좀 있고 또 제가 처음으로 탯줄 자를 봐드리거든요.
탁 키키 키키키키키
아, 선생님. 아기 나오고 십 분 정도에 saturation이 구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데 이거 괜찮은 거죠?
그럼 정상이죠.
실상 좀 누가 좀 어, 오, 너무 크게 만들어.
아, 출생 후엔 분단으로 산소 포화도가 달라진 거고 십 분이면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 정상이지.
아, 실상
뭐 확산적으로 올린다고 까먹었어?
실상 일로와.
그럼 안 되지, 엄지일 선생.
귀엽네.
네?
그럼 정상이던 아기가 다른 증상 없이 갑자기 얼굴빛이 약간 파래졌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지. 상하지의 산소 포화도를 체크해봐야지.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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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
네. 알겠습니다. 이거 정상이잖아, 이 정도. 갑자기 청색증이 나타나. 그땐 어떤 양상이야? 심초음파를 해봐야지. 어?
언제 오냐?
선천성 심장병 있는지 확인할 거 아니야.
아니, 한 번 가고 싶죠. 도대체 언제? 쟤는 또 뭐냐, 연애하는 쟤는. 키.
미안. 아, 우리 흉부외과 일 년 차가 없어서 나도 아리 환자들한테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
쟤 둘이 사귀는 건 아니겠지? 일로와, 나랑 사귀어. 실상 폭탄 설치 완료.
얘 어딨어? 언제 오려고?
여기 맨 끝에 제일 작은 애. 어, 여기서 키도 제일 작고 몸무게도 제일 조금 나고
키유.
여기서 꼴찌.
음,
실상, 실상, 실상.
꼴찌는 어때?
아, 진짜 언제 가나. 그치, 그치.
지금 꼴찌인 게 뭐가 중요해.
음, 맞지.
나갈 때 일 등으로 나가면 되지.
소리 좀 키워봐라.
인생 일 일차잖아. 이제 시작인데 뭐.
됐어. 아이, 더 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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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이렇게 큰데, 너 이렇게 작으면 어떡해. 음,
난자 채취하고 일주일 정도 아플 수 있대.
됐어. 응, 됐어, 됐어. 어. 실상 하나 사람 죽으래.
괜찮아, 이번엔 괜찮아.
진짜네, 진짜 죽으네. 귀엽네. 쟤는, 쟤는 왜 놀고 있냐, 키.
음,
가만히 있게. 근데, 나 손이 너무 아파.
병원에서 전화 오면 알려줄게.
손이 아프다고. 나는 다리 아파. 그리고 나는 몸이 아파. 냐냐냐냐냐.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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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 왜 이래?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됐어요?
냐냐, 쟤, 네.
몇 개예요? 난자 채취 다음 날에 두개가 수정돼서 설명드린 대로 오 일 배아 이식을 위해 쭉 배양했는데
아, 진짜 못 자겠다. 아, 근데 미나의 근데, 미나의 근데, 눈썹 눈썹?
배아 두 개 모두 상태가 안 좋아서 배양 실패했어요.
귀엽? 성했나봐.
속상하지만 이번엔 배아 이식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어? <laughs> 귀엽네. 제발 실성해주세요. 와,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그러니까. 너 갑자기 왜 목소리 작아졌냐? 그러니까. 아, 너 계속 또 왜 울려? 너 왜 계속 울려? 몰라. 나 계속 꺼. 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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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
안 기다렸어? 안 왔냐? 전화 받아라. 어? 야, 내가 잘못했다고. 왜? 내일 해, 내일 해줘. 뭐? 내가 지금 하려는 다. 너 지금 말하기 한 거 아니야, 싸우기 한 거 아니야. 꼭 해야 할 말이 있어서 그래. 해라, 해. 너 진짜 하고 싶은 말은 하고 놓지 말고. 교수님이 논문 데이터 정리한 거 보시고 코멘트 주셨는데 너가 열 명 정보 빼먹었더라고. 그래서 내가 열 명 다 채워서 다시 보낸 거지. 그래, 내가 정신이 딴 데 팔려서 어, 그랬다. 고맙다. 됐어? 그 다음으로는 word out 말인데 여섯 시 삼십 분 word out이면 너가 하면 다 맞더라고. 근데 그것 때문에 교수님한테 그렇게 혼날 줄은 몰랐어. 너한테 따질 시간에 내가 가서 환자한테 설명했으면 교수님한테 안 혼났을 텐데. 미안해. 뭐야? 갑자기 왜 그러냐? 그냥 너 하던 대로 해. 팩트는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지. 누구 잘못인지 누가 미안한 건지 다. 그게 내 철칙이야. 할 말 다 했어.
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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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죠?
회사 환자한테 얘기하고 너도 융통성 없고 나랑 상극이도 완전 너 하고 너 그냥 미혹하려는 거 아니니까 신세 한탄하다 그런 거야.
좀 더 먹으려고요. 네.
말하다 보니까 엠에스지도 좀 들어가고. 미안해. 나 할 말 다 했어.
와, 손 너무 쉽게 했네.
그럼 우리 이제 다 풀린 거다. 어?
오늘은 이거 할게. 오늘은 이거 하는 동안 이거 손 끌까요?
근데 그거 내 얘기였어? 어? 오이영 아니고? 나였어? 어? 있잖아. 환자와의 사적인 대화에서 다른 의료진 얘기하는 거 예의가 아니지 않나? 그리고 내가 융통성이 없다는 건 용납이 안 돼서 그런데 왜?
제가 몰라서
언제? 뭐 할 때?
제가 모르죠.
전후 상황이 있었을 거 아니야. 네가 언제 융통성이 없었는데? 너 전화 거꾸로 들었어. 그거 말을 해라.
사람들이 엄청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좀 이렇게 넓혀야겠어.
최민수 부회장, 종로경제병원의
사람들이 오니까. 아니, 쟤는 좀 연애 막
이름 고영봉 자궁경부가 짧은 단기 임산부에서 프로게스테론 치료 후 자궁예측에 대한 자궁경부 치료 수행 계획서를 수여.
이제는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아, 쟤 뭐야? 슈림프 자식.
구도환 선생, 잠깐만.
저 새끼 뭐야?
얼마 안 돼.
저 새끼 뭐야?
이건 구도환 선생님 뵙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아니요, 괜찮습니다.
너 죽고 싶어서 그래.
윙. 어? 쟤 어떻게 점프할 수 있냐?
진짜
점프하는 거, 오?
아니, 혹시 나한테 마음 상했나 해서.
일본인 외국인 만 아용?
그날 통화 이후로 별 얘기도 없고. 내가 논문 가로챘다고 오해하는 건 아니지? 그런 애가 맞는 건 아닌데 혹시나.
만노 중국인 이강?
나중에 교수님들 앞에서 이상한 일 나오면 우리 둘 다 민망하잖아.
중국인인가? 그런 것 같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중국이랑 중국말이랑 일본말이 좀 비슷하거든.
고마워, 구도환 선생. 나 진짜 괜찮아. 딴 거 다 말 안 한 건 진짜 내 실수야.
그래가지고
실수요.
그 똑같아요.
응,
그 뭐지? 세 명이라 같이.
진짜 까먹었어. 아, 나 요즘 왜 이러나 몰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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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피 빼.
기분 안 좋은 거 너무 이해해.
파 빼, 파, 파.
나라도 그럴 거야.
파 빼라고.
다음에 같이 한번 논문 보자.
<gasps>
내가 약속할게. 마음 상할 거 있으면 풀어.
감상표, 감상표.
어, 다음에 구도환 선생 논문 쓸 때 내가 말 도와줄게.
에이, 그냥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진짜로.
뽀삐님.
네, 알겠습니다.
Yes, 이래야지.
가봐야 돼서.
포피지, 파피.
안녕하세요.
파피.
어, 의영 선생.
쟤 뭐하냐? 빙빙 돌아가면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저기, 제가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구도환 씨 들으세요.
춤을 하늘을 함께 춤추자. 링가링가링가링가링가리 노래 부르며 어이 멈췄네.
미안하다고 안 하셨어요. 응?
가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라 가버려
미안하다는 말 안 하셨다고요.
가.
어,
한국어 한국어인은
내가 안 했나?
별로 없는데 알걸.
네. 미안해.
네, 갑시다. 손이 너무 아파 죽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 어디까지 계셔?
먼저 가.
아, 잠깐 멈췄습니다. 엘브이 꺼, 꺼, 꺼.
가요, 집에.
케막 거리면서 되니까. <laughs> 아, 너 계속 왜 맞춤형 틀려? 몰라. 사놓고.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왔어요. 왜 안 와요? 어, 빨리 와.
뭐 그런 말 해요. 사과 같은 거 필요 없는데.
잘 필요하거든요.
빨리 오라고. 사러 가용. 아이고, 좀.
이제 좀 살겠네.
갑시다.
그건 쟤네 완전히 찝신 것 같아서 그러죠.
아니, 왜 안 와?
앞으로 병원 생활이 아, 쉽지가 않으셨다.
야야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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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해봐.
괜찮아요? 그만두면 되죠.
왜 안 왔어?
네?
아, 구선생 화 안 나요?
너 빨리 말해.
안 빡쳐요?
<laughs>
보살이야 예수님이야 뭐야.
호구인데요. 호구동안.
꼴림 어디 갔지?
좀 까먹었어요?
찾아와.
그래.
싫어. 찾아와. 싫어.
아, 생각할수록 열받네.
찾아오라고. 싫다고 말했잖아, 내가.
이런 같은 새끼를 만나.
냠냠.
이거 완전 미친 또라이 새끼네.
거부하죠.
어딜 뚫린 입이라고 지 맘대로 짓거려, 새끼가.
와쳐, 와쳐, 와쳐. 중참 같은데?
아니 그걸 그새 또 외웠어요?
바로 외웠잖아.
중참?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소질 있다.
처음 듣자마자 입에 착 붙더라.
오케이, 오케이. 이러다, 이러다 막 이렇게 사람들을 막 들어오면 우리 망하는 거야.
너 채찍
우리는 망하는 거야. 냠, 냠냠냠냠.
나 좋아한다고 할 땐 언제고 마음 변했나 봐요.
빠빠, 화화화화화.
아니 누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그렇게 욕을 해요.
왈, 왈, 왈,
제 마음이 떠났나 보다.
아닌데요? 아직 유효합니다.
왈, 왈.
제가 좋아해도 욕먹는 타입이라
잘자, 우리 페블.
또라이인가 봐요.
그, 펜, 펜? 그 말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
정말요?
멍, 멍, 멍.
제가 좋아해도 돼요?
왈, 왈, 왈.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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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누구세요?
아, 그거 말고요.
저기요, 누구세요? 이코르박이.
아, 개 같은 새끼 뭐 그거요?
잘 들어요. 딱 한 번만 해줄 거니까.
트위스트가
이런 같은 새끼가 왔나.
다, 가, 키위 가디라렴.
그 혼자 미친 새끼네. 어디 들린 지 맘대로 짓거려? 딱! 쌍놈 새끼가. 개소리를 짓거리고 있어.
그건 없었잖아요.
나 이거 지금.
왈, 왈, 왈.
인턴 영입 준비를 벌써 한다고?
올해 일 년차 농사가 영 아니었잖아.
해피, 해피.
다들 좀 아파?
웃어? 웃기냐?
아니, 마취과를 하루에 몇 번씩 들어오는 거예요.
저도 아는데요. 진짜 제발 딱 한 번만요. 손 번만 더.
네?
오늘 안 나온다면서요?
내년에도 흉작이면 우리 다 망한다.
가세요.
도원 선생 내일부터 휴가지.
깨라.
니네 전화해서 버티세요.
아니, 얘는 외국 사람이라 안 돼요.
너 특히 어디? 휴가가 삼 개월도 아니고 꼴랑 삼 일인데요.
에?
걱정 하덜덜 마세요.
잘 있어라.
질문만 하면 치프한테 물어보래. 돈 없다고 몇 번을 말하냐고.
왜, 왜, 왜.
아, 정말 진짜. 왜 화를 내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콜하지 말까요?
우리가 참아주니까 진짜 바본 줄 알아? 맞아. 참으린 세 번이면 너무 많이 참은 거지.
박 변호사님요. 안 돼!
아? 아파요? 배 아파요? 응급수술 가셨대요. 진짜 어떡해요? Don't worry. I'm a famous doctor.
아, 고맙습니다. 나 메밀전도 힘이 너무 없어. 다 식을 때
다 틀렸잖아.
아니, 오늘 속초에 나가가지고 뭐 좋은 데 간다고 하지 않았어?
더 앞서가라는 말 대신 good luck, 더 성공하라는 말 대신 good luck, 더 버티라는 말 대신 good luck.
왔어. 어? 어? 뭐야?
비타민 C로 긍정에너지 오백 퍼센트, 나의 good luck 에너지 비타오백.
다이어트만 알던 삶에서 비엔알심이 있는 삶으로.
음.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 문화. 있는 일상. 다이어트 이상으로 비엔알심.
이건 모르는 사람의 승리. 비엔에너지의 빛이세요. The Sunflower.
스프 재료고.
얼마나 아름다워요. 세상은 우리들.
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